하나의 태양이 세계의 아침을 이어갈 때 현대글로비스는 세상의 이십사 시를 이어갑니다. 그것이 가능한 이유는 오직 하나. 고객의 가치를 더 크게 전한다는 현대글로비스의 신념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린 이십사 시간 잠들지 않고 드넓은 하늘과 바다를 이어 세상을 더욱 빠르게 연결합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광활한 이 세계는 점점 더 작아지고 당신의 가치는 그보다 더 크게 연결될 것입니다. Your Value Chain Partner. 우리는 현대글로비스입니다. 여명이 떠오르는 중국 상하이항으로 현대글로비스의 벌크선이 새벽 안개를 뚫고 입항할 때 지구 반대편 미국 조지아주의 노을진 팔십오 번 고속도로 위로는 현대글로비스의 트레일러가 앨라배마 완성차 공장을 향해 힘차게 달립니다. 세상은 매일 이십사 시간 순환되는 물류의 릴레이로 유지되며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환의 중심에 글로벌 종합 물류 유통기업 현대글로비스가 있습니다. 이천일 년 설립된 젊고 강한 기업 현대글로비스는 전 세계를 아우르는 글로벌 네트워크를 바탕으로 물류, 해운, 케이디, 트레이딩, 중고차 사업 등 다양한 사업 포트폴리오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일관 물류 체계로 이십일 세기 물류 산업을 선도하는 글로벌 초일류 기업 현대글로비스는 끊임없이 고객의 가치를 창조하는 value chain 파트너로서 세계가 주목하는 기업이 되고 있습니다. 눈 덮인 러시아 수도 모스크바를 가로지르는 철길 위로 완성차를 가득 실은 열차가 지나가는 그 시각, 무더운 브라질 최대 공업도시 상파울루의 열대우림을 뚫고 달려온 트레일러가 현지 고객의 화물을 싣고 산토스 항으로 향합니다. 현대글로비스는 최적의 물류 서비스로 전 세계를 이십사 시간 쉼없이 연결합니다. 국내 물류기업 최초, 유럽 현지의 물류기업을 인수하며 글로벌 사업 경쟁력을 강화하고 물류 인프라가 열악한 신흥시장에서도 현대글로비스는 최고의 노력으로 고객 만족을 극대화합니다.
수만 개의 부품이 한 대의 완성차로 생산돼 고객에게 전달될 때까지 전 과정에 최적화된 물류를 수행함은 물론 철강, 에너지, 기계, 소비재, 군수 물류 등 다양한 사업 영역을 아우르며 종합 물류 서비스를 고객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산업별 물류 전문가의 심도 있는 분석으로 고객의 물류 전략을 수립하는 물류 컨설팅도 수행합니다. 현대글로비스의 끝없는 물류 영역 확대는 오늘도 계속됩니다. 유럽의 해상관문, 독일 브레머하펜항에 닻을 내린 자동차 운반선에서 글로벌 메이커의 완성차들이 유럽 각지를 향한 여정을 시작할 때, 중동을 떠나 삼십여일의 항해 끝에 대한민국 대산항에 도착한 현대글로비스의 유조선으로부터 우리의 에너지원인 원유가 안전하게 하역됩니다. 현대글로비스의 해운 사업은 바다의 무한한 가능성을 찾는 프론티어 정신을 바탕으로 합니다. 드넓은 바다를 무대로 자동차 운반선과 벌크선, 원유선 및 석유 제품 선대를 운영하며 최상의 해상운송 서비스를 고객에게 제공합니다. 글로벌 선사 최초로 포스트 파나막스형 자동차 운반선을 도입, 선박 대형화와 운송 효율성을 확대하고 건설 중장비, 대형 차량, 고속열차, 철광석, 원유, 석유 제품 등 다양한 영역의 화물을 운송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속적인 항로 개발과 글로벌 네트워크 확대로 해운 경쟁력을 더해갑니다. 현대글로비스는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 육상 물류는 물론 해상 운송 시에도 고객의 화물을 이십사 시간 소중하고 안전하게 수송합니다. 자동차선 전용부두 개발에 나서 해상, 육상, 항만으로 이어지는 일관 물류 체계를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현대글로비스의 해운 사업은 더 밝은 미래를 향해 순항하고 있습니다. 체코의 차가운 새벽 공기를 가르며 케이디 부품을 실은 트레일러가 노소비체 완성차 생산 공장으로 들어서는 그 순간, 현대글로비스의 트레이더는 미국 엘에이의 원재료 수요자에게 알루미늄 판매를 성공적으로 해냅니다. 현대글로비스는 종합물류 사업을 발판으로 유통사업의 시너지를 극대화합니다.
현대글로비스의 케이디 사업은 해외 자동차 생산 라인을 위한 이십사 시간 토탈 유통 서비스입니다. 해외 완성차 생산을 위한 케이디 부품 조달과 컨테이너 해상 및 항공 운송, 현지 내륙 운송과 보관 등 종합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현지 통합물류센터를 운영하며 높은 품질의 완성차 생산 부품을 적시에 순차적으로 공급하는 한편 해외로 확대한 글로벌 소싱 등으로 부품 수급의 안정성을 확보, 국내 완성차 산업의 글로벌 경쟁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현대글로비스는 물류 및 유통사업의 노하우와 이십사 시간 연결하는 해외 네트워크를 바탕으로 비철금속, 화학, 완성차, 철강, 부품 등 다양한 분야에서 트레이딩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케이디, 트레이딩 등 유통사업의 성장으로 현대글로비스는 글로벌 종합물류 유통기업으로서의 입지를 꾸준히 넓혀갑니다. 현대글로비스의 시와 자동차 경매장에서 좋은 매물을 사려는 사람들의 입찰 열기가 달아오를 때 자동차 경매장을 통해 중동으로 수출된 한국의 중고차가 현지 도로 위를 새롭게 달립니다. 신뢰와 투명성을 강점으로 내세운 현대글로비스의 중고차 사업은 체계적인 방식으로 고객이 안심하고 내 차를 거래할 수 있도록 온 오프라인에서 중고차 유통의 선진화를 구현합니다. 중고차 매입 전문 브랜드 오토벨 서비스로 판매 차량에 대한 믿을 수 있는 기준을 제시하고 중고차 경매장 오토 옥션을 통해서는 경매 출품 차량에 대한 투명한 상품 정보와 품질 보증, 전문 인력의 일대일 상담 등으로 중고차 거래의 새 시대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현대글로비스의 이십사 시는 더 나은 내일을 위한 아름다운 사회공헌 활동과 투명한 기업윤리 정착에 최선을 다합니다. 인간 존중의 철학으로 안전 최우선의 공감대를 조성하기 위한 안전공감 캠페인, 국내 대중소 물류기업의 동반성장을 목적으로 하는 물류산업진흥재단, 아마추어 스포츠 종목의 인재 육성을 통한 상생실천의 럭비단 운영, 우리 사회 한 줄기 밝은 빛이 되기 위한 임직원들의 땀방울 깃든 봉사활동, 그리고 건전하고 투명한 윤리경영 정착과 지속가능한 미래 가치 창조를 위한 노력까지 고객 감동을 위한 혁신과 창조적인 아이디어, 차별화된 서비스를 통한 고객 가치 창출, 그리고 더 나은 내일, 더 행복한 세상으로 나아가기 위한 현대글로비스의 노력으로 우리의 미래는 더 밝아질 것입니다.
당신과 우리의 성장 속도는 더 빨라질 것입니다. 당신과 우리의 이십사 시간은 더 많아질 것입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세계는 하나로 연결되고 우리의 열정으로 더 큰 가치가 전해져 세상은 더욱 빛날 것입니다. 오로지 고객의 가치를 지키는 신념.
Your value chain partner.
현대글로비스.